지구에서 올려다본 달. 차갑게 빛나는 그 속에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천 가지 세상이 숨쉬고 있답니다. 달 속으로 발을 들이면 지구의 모든 풍경이 달빛에 담겨 비쳐요. 달 속 바다에서는 모든 생명이 거울처럼 반짝여요. 고래의 노래도 들리죠. 달 속 숲에는 한 발짝 한 발짝이 이야기예요. 도시 불빛도 달빛과 만나 색다른 춤을 추죠. 달 속 사람들은 모두 서로를 이해해요. 웃음과 슬픔, 고민과 기쁨이 빛으로 전해지죠. 달 속에서는 지구의 모든 천태만상이 하나의 축제가 되어 이제 천천히 돌아올 시간이에요. 하지만 달 속 세상의 기억은 마음속에 남아요. 지구에서 바라본 달, 그 속에 비친 온 세상의 이야기. 달빛이 조용히 알려주고 있어요.